강원도 원주시 서편을 울타리처럼 둘러싸고 있는 배부른산 또는 포복산을 원주시청 옆을 출발해서 이마트까지 아주 느리고 편안하게 다녀온 산행 영상입니다. 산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 배부른 산이면은 배고픈 산은 어디에 있는지. 원주시청을 안고 북쪽으로 삥 돌아가는 배부른 산, 순육산길로 오르내림도 심하지 않고 힘들지 않은 산행입니다. 원주에 홍수가 나면은 문막족의 배를 이 산에 불렀던 데서 연유했다는 설과 모양이 만삭의 임산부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는데, 예전에는 시각산이라고도 했고 또는 포복산이라고도 했다는데요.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아이씨 서쪽에 있으며 능선은 북쪽의 감박산, 봉화산으로 이어지며 서쪽으로는 서곡천이 흐릅니다. 남쪽 자락에는 화봉암이라는 암자도 있고요. 얘는 진보라가 부른 배부른 산이라는 노래, 나를 왜 울지 마세요. 원주시청 앞을 지나 사거리에서 북쪽으로 도는데 에스케이 주유소, 거기서 백 미터쯤 더 가면
여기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열 시 십오 분
백오십 미터 출발합니다.
능선에 올랐어요. 솔밭에 들으면서 왼쪽으로 능선이 휩니다. 능선에 이렇게 쉴 의자가 있고 오른쪽으로 갈림길이 하나 있어. 그리고 왼쪽으로 시청하고 교회 있는 쪽으로 갈림길이 하나 나왔고, 오른쪽으로는 골프 연습장.
어, 걷는 게 나아요.
이거 봐, 다 벗으려고 하네.
어린이 서울대병원이 어린이 병원 있잖아요. 그쪽에 입원하고 있는.
덴비아를 올라오니까 여기 운동시설이 있고 한참 내리가네. 안부를 지나는데 왼쪽으로 계곡이 하나 있네. 왼쪽 계곡이요. 비에 유실된 데가 곳곳에 있구만. 봉을 넘어서 조금 내려갔다가 그 다음 봉이 보이는데 안부를 찍고 다시 비탈길로 올라갑니다. 경사길 앞에 봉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 우회로도 있고, 봉이 올라오는데 여기 운동시설이 있고, 봉에서 내려오면 바로 왼쪽 능선으로 갈림길이 있고 음, 올라갈 거예요. 여기 오니까 오른쪽으로 계단 바로 입구에 갈림길이 또 있네. 계단이 계속 이어져요. 계속 계단을 오르는 중인데 봉화산 가까이 온 것 같은데 등산길은 왼쪽으로 해지고 저기서 조금 오른쪽으로 나가서 저기가 봉화산이에요. 봉화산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봉화산 정상이네 여기가.
아니, 최총무님 연인도 아닌데 뭐 모르게 다정하게.
아, 봉화산 우측이요. 배부른 산은 여기서 이 점 칠 킬로미터 봉화산 북쪽 끝으로 내려가는 길이야. 봉화산에서 동쪽으로 본 원주시가지. 뒤돌아보면 봉화산이고 출발합니다. 열 시 오십칠 봉화산 출발. 평탄한 육산 소나무와 참나무 능선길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갈림길에 왔어요. 여기서 가마바위 쪽으로 갑니다. 가마바위 쪽 바른 쪽으로 가요. 급경사길로 한동안 내려가는데 만종터널을 빠져나온 차들이 달리고 지금 만종터널 위로 내려갑니다. 안부에 내려니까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고 만종터널 위로 올라갑니다. 뒤돌아본 봉화산. 이 갈림길은 여기까지. 만종터널 왼쪽 변길이에요. 배부른 산이 보이는데 만종터널 위에 왔는데 오른쪽으로 갈림길이 있고
우리는 만주 터미널을 걷고 있습니다.
이 밑으로 지금 만종터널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 꽤 올라가네. 모처럼 만에 조그마한 바위가 하나 나왔어.
지금 우리는 봉화산을 지나서 배부른 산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
정말 힘은 들어도 참 좋네요.
여기 쉴 의자가 있는데 이제 저 위에 봉으로 올라갔다가 급경사가 끝나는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느린 걸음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송전탑이 있고 오른쪽으로 능선이 하나 가지쳐 나갔고 왼쪽으로 갈 거예요. 남원주 이십육 송전탑. 능선에 올라오니까 배부른 산이 이 킬로미터. 여긴 지금 우측으로 난 갈림 능선인데 아, 우리 산악회장님 모시고 말씀 한번 들어봐야 되겠네요.
우리 산악회는 달부터 어, 체육관에서 일곱 시 반에 매주 출발합니다. 매주 금요일입니다. 도시락 제공도 하니까 반에 출발합니다.
우측 능선에는 가마바우 백 미터라니까 한번 갔다가 와야 되겠네. 가마바우가 바로 보이는데, 어우, 꽤 크네.
그런 게 떨어지면 거시기 되잖아.
모양이 가마 모양 생겼다고 해서 가마바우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능선길이에요. 봉이 되돌아와서 이제 배부른 산 쪽으로 갈 겁니다.
모자 저 빨간 거 썼어?
갈림길에서 본 배부른 산 십자로 갈림길이 있는 안부를 지납니다. 옛날엔 이런 데를 서낭당 만들어 놨었을 것 같은데.
어, 김홍철
열한 시 사십사, 삼백 앞으로 갈 길이. 다음 올라갈 봉인가 능선인가. 왼쪽으로도 갈림길이 있는 능선에 올라왔어요.
잊어버리고 전화도 안 했대요.
우리가 가는 산은요, 배가 뿔하게 나와서요 배부른 산이래요. 근데 그렇게 힘은 안 드네.
그게 아니고 문막에서 장마 졌을 때 문막에서 배를 일로 불러서 타고 갔다 해서 배부른 산이래요.
능선에 올라가지고 우측으로 가네. 앞에 배부른 산이 보입니다. 삼백삼십오 역까지 거의 평탄한 솔밭 능선길로 육산 왔는데 이제 조금 내려가네. 오른쪽으로 바위가
저렇게 오들 아니다, 선생님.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낮은 봉으로 올라가요. 한 삼, 사 미터 내려왔다가 또 다시 낮은 데를 오르는데 이 봉에 올랐다가 안부를 지나면은 배부른 산이네. 그 봉에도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고, 자, 이제 저 안부를 지나면은 거기서 바라본 배부른 산 정상. 오른쪽으로 갈림길이 있는 계곡을 지납니다. 먼저 본 안부는 십자로 갈림길이었고, 자, 이 능선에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가네. 약간 오른쪽으로 왔다가 다시 왼쪽으로. 곳곳에 대표가 있고, 지금까지 평탄한 능선길을 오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계단이 있는 경사길로 올라갑니다. 그 왼쪽으로는 갈림길이 하나 있고, 아, 대단한 경사길이야. 삼십오 도 내지 사십 도.
아, 김 선생님 힘들어 죽겠는데 사진 찍으시네.
지금 중가운데쯤 올라왔는데 계속 올라가요. 아이고 죽겠다. 아주 삼십오 도 이상 사십 도 되는 급경사길을 이제 로프가 끝나는 여기 오니까 다 올라. 로프 길이 끝나고 나서도 아직 조금 더 올라가야 정상이야. 정상 다 올라왔어요. 저부터는 약간의 바위길이네. 오른쪽은 벼랑길이야. 여기 사백십구 정상이 나는 배부른 산이에요.
한번 서보시죠. 두 분이 서보시죠.
배부른 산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한 장 더 찍을게요.
예.
주변 조망은 시원치는 않은데
이렇게 올라고 네. 굉장히 느리게 왔어. 오늘어가지고. 네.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하나는 짓고 샘터까지 갔다 오느라 가지고 나는 까지 갔다 오려고.
아, 나 요새 요, 요즘에 술을 못 먹어요.
왜요?
사주는 놈이 시야죠. <laughs> 어떻게 하라고요?
배부른 산에서 지금 조망은 별로 안 좋은데 북쪽으로.
오늘 날이 흐려서 그래요.
예.
치악산이 다 안 보이잖아요. 보이는 곳이요, 치악산이고요.
예. 아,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에 고속도로 나온 데가 관설동이요. 그다음에 여기 가면 흥업.
어, 음,
흥업이고 여기 가시면 저기 연세대학교도 있고요. 여기는 원주시청이고 지금 금방 올라오신 곳이 원주시청 쪽에서 올라오셨죠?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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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케이.
거기 가스공사 있는데요. 봉화산 거기 초입구에 거기가. 예예, 거기 봉화산 입구고요. 그다음에 여기 시청 보이시고 저쪽 위쪽으로는 우산동. 그다음에 바로 위에는 태장동.
요새 술을 못 먹어.
왜? 왜? 어디가 아파?
어디가 아파?
어디가 아프냐고?
아이씨, 어떤 사주로님이 씨야 먹지.
나보고 사달라고 해!
정상 조금 밑에서 오늘 날이 흐려서
남쪽으로부터 문막 방향인 서쪽을 보겠습니다.
동쪽으로 치악산이 보이는데 흐려서 구분하기가 어렵네.
정상에서 동쪽으로 보이는 원주 시가지예요.
뒤돌아본 정상이에요. 배부른 산. 배부른 산에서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좁은 능선의 울창한 숲길이에요. 수월한 능선길이에요. 육산. 왼쪽 능선으로 조금 구르져서 내려가는데 빗방울이 돋기 시작하네. 울창한 숲 경사길이요. 이 배부른 산을 다녀가면 며칠이나 배가 부를까? 지금 내려온 길을 돌아보고 있어요. 마사 경사길이요. 경사는 심하지 않고 아, 솔밭길 좋습니다. 왼쪽으로 있는 이 바위는 그 둥그러니 공깃돌 같아.
십자 고갯길이 나오는데 그 우측으로 있는데 공길돌처럼 보이던 바위를 다시 보는데 꽤 큰 바위네. 이거는 우측으로 있는 바위돌이요. 지금은 길 앞에 가로막고 있고, 이게 안부 서낭당 고개 같은 십자로 갈림길에 와서 왼쪽으로 가요. 서낭당 고개 같아 내려갑니다. 계곡으로. 아주 바람에 쓰러진 고사목이 굉장히 많네. 고사목지대를 지나는데 여긴 낙엽송밭. 돌이 삐죽삐죽 솟은길네. 경사 약한 계곡길을 걸어왔는데, 자, 산행 중 협조해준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기서 등산 거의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입구에 있는 안내판이요. 이마트 있는데 거의 다 왔어. 한 시 사십일 집 옆을 지나고 저 마을에 있는 보호수인가, 그 앞에 보이는 게 이마트. 뭐 보호수인데 수령은 안 나와 있네. 그 은행나무 앞에서 본 동편으로
백운산이요.
아주 이 학생들 전부 인사하고 얼굴들이 표정 밝네. 왼쪽으로 갑니다. 충정교회네.
지가 할 때는 한 번 맞추고
아, 여기서 이제 등산 마칩니다. 한 시 사십칠 백육십오 충정교회 앞에서 등산 마치. 앞에 이마트가 과거에 이전에 연못이었었다고 그러는데 뒤에 보이는 게 배부른 산이요.
산행을 마치고 이마트 앞을 통과하는 중이요.